오케이, 시작합니다. 자, 나 찾는데 나한테 스킬 쓰지 마세요. 한번 시작해볼까? 이거 딱 알았어. 이거 요루 맵 밖에 있다. 아니, 너가 왜 나와 여기서? <laughs> 아니, 요루 찾는데 너가 왜 나와? 요루가 너 죽였어.
제압 완료.
이번 안 봐준다. 어? 여기 안에, 안 숨네? 와, 프랙처 진짜 토 나온다 여기. 어떤 자식이 겁없이 폭탄 쏘냐? 나와. 어, 뭐야? 여기 문어다. <laughs> 너 뭐야 너? 실험 중이야 너? 지금? 아, 실험체구나. 실험체. 야, 근데 여기 있던 애 어디 갔어? 여기 있던 애 어디 있어?
뭘로?
아, 탈출했구만. 어.
하늘이 열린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나 안 봐준다 진짜. 어? 나 진짜 안 봐주고 찾아. 빨리 찾았다고 울지 마라. 여기는 없을 거야. 어, 여기로 가면은 죽거든. 여기로 나가면 죽거든요. 여기는 없을 거야 아마. 어? 안 죽네? 근데 떨어져. 어, 저긴 없을 거야. 절대 아니라지 않아 나. 예전 강나단과는 달라. 여기에 무조건 한 명 있어. 여기 없으면은 잠깐만, 저기 막혔냐? 이번 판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네. 어, 생각보다 잘 숨었네. 아, 내가 무시했네 사람들. 이거 유튜브가 너무 짧게 나오면 안 되니까 제가 또 이렇게 어리버리타는 척 하는 거죠. 네? <laughs> 한 명 있었는데 나 때문에 도망갔네. 내가 한번 쓱 훑고 지나가니까. 봤죠 님들? 제가 마음 먹으면 찾는다고요. 예?
적 처치.
헛! 야, 눈치게임 하지 마라. 진짜 죽여. 어? 죽인다 했지 내가. 야, 누가 눈치게임 하래. 어?
저 아닌데요.
너 아니야? 너 아니야?
그래, 바로 이거지.
<laughs> 저 아닌데요. <laughs> 딴 놈이 너 죽였어. 어. 난 봐주려 했거든? 딴 놈이 너 죽였어. 누구냐 방금? 사운드 흘린 놈 누구냐?
어? 너 그거 지금 인생의 가장 큰 후회인 거야. 강나단 유튜브 보면서 눈물 흘릴 거야. 뭘 자꾸 놀랍다는 거야. 아니, 내가 그렇게 잘 찾았나? 화장실 가야지? 아, 저 건방진 놈, 넌 꼭 찾는다. 기다려. 너 먼저 찾아줄게, 내가. 어? <laughs> 아, 자꾸 자꾸 숨은 자리 옮겨 다니지 마세요. 네. 숨은 자리 옮겨 다니시면 안 됩니다. 자리 옮기면 안 되지. 자리 옮기는 건 반칙이에요, 반칙. 아, 하늘에도 오퍼 한 발 발사. 오퍼 한 발 발사. 아, 진짜 뭐냐? 어? 여기에 있다니까? 여기 있어, 진짜, 님들. 아. <laughs> 씨. 아니, 이 사람들이 지금 날 뭘로 보는 거지? <laughs> 무빙 치지 마! 뭐야, 이거 왜 안 맞아? 무적 불어. 아이씨. 아, 진짜. 자, 계속합니다. 자, 오퍼 한 발 발사. 아, 이거 너무 넓어. 프랙처 맵이 너무 넓어. 오케이. 너도 공사 현장 있지. 일로 와. 야. 야. 야, 야, 너 안 보이잖아, 이거. 님들아, 이게 보이나요? 죽어, 이씨. 아니, 조그만 거? 쥐뿔만한 거 보이는 게 저거 보이는 거라고? 오케이! 이제 힌트 안 받겠습니다, 여러분. 이제 힌트 안 받습니다. 여기 어딘가요? 분명해. 어? 어머나, 이거 뭘까? 이거 꽃이 피었네. 오, 이거 뭘까, 이게? <laughs> 지금 여기서 나한테, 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내 얼굴을 봐. 지금 여기서 나한테 Z 위치를 팔면 넌 살려줄게. 어디야, 어디야? 팔 거야? 팔 거야? 여기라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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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소리야. 오퍼 소리가 여기서 안 났는데, 씨. 자식이 시간 끌고 있어. 근데 너 헛수고한 거야, 어? 방금 너가 숨은 거 그거 토대로 찾으면 딱 보이거든, 어? 여기 나무 위에 꽃봉오리처럼 피어 있겠지, 제트가. 내 말이 틀려? 틀렸네. 제트님, 순순히 나오세요.
순순히 나오세요. 순순히 나오세요. 오래 못 버텨요. 자, 55분까지 살면은 인정해 드릴게. 03분, 3분까지, 3분, 3분까지. 지금 나 보였거든? 어떻게 자신에서 나올래? 아니면 그대로 뻐길래? 안 가? 안 가? 나 지금 보였다. 나 지금 보인다. <laughs> 거기 있는 거 다 보여. 응? 아유, 아니, 내가 가야 돼. 이거 꼭 잡아야 돼? 어? 내가 꼭 아니었잖아! 아니, 씨발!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아니, 잠깐만, 좆됐다, 씨발. 빨리, 빨리. 나무, 나무, 나무 뒤져, 나무. 나무. 나무 속에 있을 거야. 나무, 나무? 아니, 분명 이쪽에서 소리가 들렸단 말이야. 빨리 찾아야 돼. 그 밖에 나가 있는 거 아니죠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씨, 이러면 승산 있어. 강나단, 제발, 찾아. 찾아내. Found it. Discovery. 분명 사운드가 이쪽에서 들렸거든? 그렇다는 것은? 이건 뭐지? 찾아내. 아, 1분 남았어. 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 아, 좆됐다.
나단 씨, 어디 계세요? <laughs>
아, 진짜, 씨.
미안해.
아.
미안해, 나단 씨. <laughs>